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정치생활과 민주주의에서 두 번째 시간 민주정치의 발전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게요. 학습 목표 읽고 갈게요. 1번 민주정치의 발전 과정 속에서 민주정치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다. 2번 민주주의의 목표가 인간의 존엄성 실현 및 자유와 평등의 보장임을 이해할 수 있다. 잘 읽어보도록 합시다. 먼저 민주정치가 걸어온 길 들어갈게요. 우리는 고대 아테네의 민주정치 때는 직접 민주주의를 했어요. 그 다음 근대로 넘어가면서 대의민주정치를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 직접 민주정치, 대의민주정치 이런 거 다 뭔지 아나요? 잘 몰라도 이번 시간에 배워서 이게 뭔지 확실히 익히고 가도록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현재 민주정치로 들어서면서 보통선거제도가 확립되게 되었는데 이 보통선거제도가 무엇인지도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고대 아테네 민주정치 보도록 할게요. 민주정치는 고대 그리스 아테네에서 시작되었어요. 당시 아테네는 인구가 작고 인구가 적은 도시국가였으며 노예가 대부분의 노동을 담당하고 있어서 시민들은 정치에 참여할 시간과 여유가 있었어요. 이 시민들은 누구나 민회에 참여해서 공동체의 중요한 일을 결정했는데요. 이 민회란 모든 시민이 참여하여 입법, 행정, 재정 등의 국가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최고 의결기관을 민회라고 해요. 그리고 추첨이나 윤번 등을 통해서 공직을 맡을 수도 있었어요. 이런 모든 시민이 국가의 일을 직접 결정하는 직접 민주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이 모든 시민이라는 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시민권이 성인 남자에게만 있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시민이라고 해서 뭐 지금 우리에겐 당연한 일이지만 뭐 여자, 외국인, 노예 이런 사람, 그냥 우리는 뭐 시민 하면은 모든 사람들을 시민이라고 하잖아요. 애기, 뭐 노인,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그런데 이때 당시만 해도 시민의 뜻은 성인 남자에게만 이렇게 국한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성, 외국인, 노예 등은 정치에 참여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고대 아테네 민주정치는 제한적 민주정치였어요. 근대 민주정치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고대 그리스 아테네 이후에 사라졌던 민주정치는 근대 시민혁명을 통해서 다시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이 상공업을 통해 부를 축적한 시민계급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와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시민혁명을 주도했어요. 그 결과 이런 시민의 노력에 힘입어 의회를 중심으로 한 대의민주정치가 등장하게 되었고 시민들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보장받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러한 시민의 의미에 여전히 성별, 신분, 재산 등에 따라서 시민의 자격이 제한되었고 이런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은 귀족, 상공업자들이 선거권을 가지고 정치에 참여하고 여성, 노동자, 농민은 여전히 정치에 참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근대 민주정치 역시 제한적 민주정치 형태를 띠고 있었어요. 현대 민주정치로 들어와 볼게요. 이렇게 시민혁명 이후에도 정치에서 배제되었던 노동자, 농민, 여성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얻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는데요. 이러한 노력이 성과를 이루면서 20세기 중반에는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 일정한 나이 이상의 모든 국민에게 선거권을 부여하는 보통 선거제도가 확립되었어요. 그러니까 성별, 신분, 재산에 관계없고 또 제한도 없이 어떤 특정 나이만 지나면은 선거권을 주는 게 보통 선거제도예요. 이게 20세기 중반에 현대 민주 정치에 들어서면서 확립되었어요. 그래서 이 현대에는 제한이 없는 민주정치가 되었어요. 이렇게 끊임없이 민주정치는 발전해 왔는데요. 규모가 크고 현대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지금 정치는 대의민주정치를 띠고 있어요. 대표자를 뽑아가지고 그 대표자가 국민의 의견을 반영해서 정치를 하는 건데 이게 문제점도 있어요. 대표자가 국민의 의견을 정책에 제대로 반영하지 못해서 국민이 선거 외에 정치 참여에서 소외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됐는데요. 이런 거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국민 투표 등의 제도가 도입되었고 또 최근에는 인터넷을 통해서 국민이 정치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대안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우리 국민청원 많이 활성화돼 있잖아요. 이런 것도 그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민주주의의 이념에 대해 배워볼 건데요. 그 전에 민주주의의 의미에 대해 배워볼게요. 민주주의는 권력을 가진 한 사람이나 몇몇 사람이 나라를 지배하는 것이 아닌 다수의 국민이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 체제를 민주주의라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 이렇게 생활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비판과 토론, 대화와 타협, 다수결의 원리, 관용 등도 민주주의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나 소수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나라를 다스리는 걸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막 우리 평소에도 그런 말 하잖아요. 민주적으로 해결해보자. 이런 게 다 그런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민주주의의 이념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민주주의의 이념, 그 목표는 인간의 존엄성 실현에 있어요. 모든 사람은 그 자체만으로 존중받을 자격이 있고, 오늘날 우리 민주국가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성별, 외모, 인종, 재산 등에 의해 차별받지 않고 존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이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자유와 평등을 보장해야 되는데요. 자유란 국가나 다른 사람에게 구속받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판단하여 행동할 수 있는 것을 말해요. 현대 사회에서는 국가의 부당한 간섭을 받지 않을 자유뿐만 아니라 국가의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자유, 그리고 국가의 인간다운 삶을 요구할 수 있는 자유가 강조되고 있어요. 평등이란 모든 사람들이 성별, 인종, 재산, 신분 등에 의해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기회가 균등하게 보장되어도 개개인이 가진 선천적, 후천적 차이에 따라서 평등이 실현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런 현대사회에서는 이러한 차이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서 모두가 실질적으로 자유와 평등을 누릴 수 있도록 다양한 제도를 마련하고 있어요. 민주정치의 기본 원리는 무엇일까요? 국민 주권의 원리, 국민 자치의 원리, 입헌주의의 원리, 권력 분리의 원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국민 주권의 원리는 이 국민 주권의 원리에서 주권이란 국가의 의사를 결정하는 최고 권력이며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것이 국민 주권의 원리예요. 이 원리에 따라 모든 국가 권력은 반드시 국민의 동의와 지지를 바탕으로 행사되어야 해요. 그리고 국민 자치의 원리는 이런 주권을 가진 국민이 스스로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는 것이 국민 자치의 원리인데요. 이 원리를 충실히 실현하려면 모든 국민이 직접 나라의 일을 결정하는 직접 민주정치가 이루어져야 해요. 하지만 오늘날 대부분의 나라는 인구가 많고 영토가 넓기 때문에 국민이 선출한 대표자가 나라의 일을 결정하는 대의민주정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헌주의의 원리는 헌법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국가기관의 조직과 작용의 원리를 정하는 최고의 법인데요. 이러한 헌법에 따라 국가기관을 구성하고 국가를 운영해야 한다는 것이 입헌주의의 원리예요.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입헌주의의 원리를 통해 국가 권력 남용을 방지함으로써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권력 분립의 원리를 볼게요. 권력 분립의 원리는 국가 권력을 서로 독립된 기관이 나누어 맡도록 하는 것을 권력 분립의 원리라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법을 제정하는 권한은 입법부에, 그리고 법을 집행하는 권한은 행정부에, 법을 적용하고 판단하는 권한은 사법부에 두고 있어요. 이는 국가기관 상호 간의 견제와 균형을 통해 권력 남용을 방지하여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인데요. 학습 목표 잘 달성했는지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1번 민주정치의 발전 과정 속에서 민주정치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다. 2번 민주주의의 목표가 인간의 존엄성 실현 및 자유와 평등의 보장임을 이해할 수 있다. 이거 잘 달성했는지 복습을 통해 꼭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과제가 있어요. 170쪽 생각을 여는 활동, 172쪽, 175쪽 활동, 그리고 175쪽 스스로 확인하기를 풀고 학습지를 작성해서 10월 11일까지 과제 제출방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